오늘 제목은 행복은 영적 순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성적 순의 오타가 아니고 영적 순이 맞습니다. 왜 그런지 나중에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고요. 먼저 저희가 우리 어린 친구들하고 먼저 이야기를 말씀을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의 제목을 제가 정해봤습니다. 안녕, 내 이름은 타미야. 이 시간입니다. <laughs> 안녕 얘들아, 어디들 있니? <laughs> 내 이름은 타미야. 오늘은 행복한 것, 해피한 거에 관해서 생각해 볼 건데, 어떨 때 해피할까? 좋은 핸드폰을 가지게 됐을 때? 아니면 정말 해피하죠? 네, 아니면 멋진 곳에 여행하게 됐을 때? 진짜 해피한 것, 진짜 행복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해요. 어린이 친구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서 제가 <laughs> 어느 친구를 쳐다보면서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이 추석이잖아? 추석이잖아요? 추석이잖아? 추석 말고 또 명절이 있는데 설날이라는 명절이 있지. 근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 세배하고 또 사람들끼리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 할 때 뭐라고 인사를 나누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치? 근데 어느 때부턴가 사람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가 아니고 새해 부자 되세요라고 인사를 나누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인사를 받고 싶으실까? 어떤 인사를 받고 싶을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인사를 할까요? 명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인사하시더라고요. 천국을 가진 사람이 되세요. 자, 그러면 천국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가진 사람이죠. 하나님을 가진 사람이 가장 넉넉하고 가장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이 가장 멋진 곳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도 가지고 부자도 되면 참 좋겠다 싶은 거죠. 이게 신앙생활을 하는 가장 큰 챌린지, 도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돈을 주시기는 하시지만 우리가 돈을 먼저 찾다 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돈을 먼저 찾는다는 건 어떤 뜻이냐 하면 돈이 하나님보다 나의 보스다, 대장이다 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하나님하고 돈하고 둘 다 우리의 보스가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사람들하고 만나다 보면 썸을 타는 경우가 있잖아. 썸은 두 명까지 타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썸을 두 명, 세 명 타다가 이 썸녀, 썸남이 아니라 어느 순간 남친, 여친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한 명을 선택해야 되거든요. 썸을 타다가 이제 우리 여친, 남친 합시다 라고 결단하고 서로에게 고백하듯이 돈보다 하나님이 더 나의 보스예요 라고 고백하는 게 우리의 일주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가진 사람이 가끔은 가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에서 우리가 고민이 되는 거죠. 돈이 시키는 대로 살까? 혹시 가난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대로 살까? 이번 주에 이게 정말 톰도 <laughs> 솔직히 고민이 되는 질문이거든. 그러니까 이번 주에 살면서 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썸을 타다가 여친이 되고 남친이 되고 자고 서로 약속하듯이 돈보다 하나님을 더 좋아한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진짜로 넉넉하고 진짜로 멋진 곳에서 사는 행복한 사람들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추석 인사를 여러분들께 이야기하면서 마칠게요. 친구 여러분, 하나님을 가진 진짜로 해피한 사람들이 되세요. 아멘. 네, 늘 이 시간은 <laughs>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이제 목소리도 톤도 바꿔서 이번 주도 설교 준비가 좀 부담이었는데요. 화면을 조금 이따가 네, 제가 부탁드릴게요. 보통 제가 긴 본문만 설교하고 설교 본문 이렇게 한 절만 딱 읽을 때는 사실 한 장을 다 나눌 때 그러는 건데 오늘은 진짜 본문이 딱 한 절, 다루는 구절도 딱 한 절이라서 이게 좀 부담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주제도 방금 우리 친구들하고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가난이라는 주제, 이게 쉽지 않은 주제죠. 근데 이제 가난이라는 주제는 수도원을 고민할 때 피할 수 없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또 천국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천국은 세계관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죠. 게다가 복이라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주제가 오늘 본문에 또 나옵니다. 게다가 심령이 가난하다는 모든 사람들이 무슨 의미인지 다 달려들어서 탐구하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있는 그런 문장도 있었어요. 갑자기 제가 있었어요라는 어린이 말투가 아직까지 <laughs> 리셋이 안 되고 있었습니다. 네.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부담스러워 할까요? 오늘 제목은 3번이죠. 행복은 영적 순이 아닙니다. 부제로 좀 거창하게 종교적 우생학에 대한 반란이라는 부제를 붙여봤는데요. 이 이야기를 풀어내기 위해서 오늘 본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라는 본문들이 어떻게 번역되었는지, 이게 얼마나 단순하지 않은 구절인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것은 개역개정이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새 번역은 조금 다르게 번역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여기 3자가 써 있는 거는요, 난해주에 심령이다. 그리스어로는 그렇게 번역할 수 있다는 정보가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동번역 개정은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그 다음에 성서공회에서 최근에 새로 번역한 성경이 있는데요. 새 한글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거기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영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고 느낌표로 꽝. 이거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한글 번역만 보지 않고 영어 번역을 보실 수 있는 거죠. 대부분의 번역들은 우리가 익숙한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발음은 excuse me. 네. For theirs is a kingdom of heaven. NIV나 NASB나 NRSV나 ESV나 여러분들이 대중적으로 많은 보시는 본문은 대부분 이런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있는 그대로 거의 문자적으로 번역한 것에 가까워 보이긴 하는데요. 근데 이제 Amplified Bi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성경 번역은요, 번역을 하면서 자질구레하게 설명을 다 달아놨어요. 밑에 줄을 달아놓은 것도 아니고 본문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잔뜩 달아놨습니다. 복됐다, blessed 해놓고 이게 blessed가 무슨 뜻이냐? 영적으로 풍성한 사람이다. 그다음 행복한 거다. 그다음에 뭐 이렇게 사람들이 바람직한 거다. 근데 are the poor in the spirit. 그래서 poor in the spirit이 뭔지도 또 쭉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해놓고 그게 무슨 뜻이냐? Both now and forever. 지금 그리고 영원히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라고 본문 자체에 번역을 하면서 막 이렇게 정보들을 달아놓은 확대판 번역인 거죠. Amplified Bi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주목해보고 싶은 건요, 그 나머지 두 개의 CEV, Contemporary English Version하고 Good News Bible인데요. 요거 보시고 제가 조금 이따 더 이야기를 자세히 나눠볼 텐데 일단 보겠습니다. CEV는요, God blesses those people who depend only on Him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만 의존하는 사람들에게 복 주신다. 하나님이 주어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they belong to the kingdom of heaven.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라는 거 사실 좀 약간 뒤집었어요. 그들이 천국에 속했다라고 하는 거죠. 천국을 가지는 게 아니라 천국에 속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하고 있는 것과 비슷하게 영어로 번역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Good News Bible은요, 조금 다른데요. 사실은 굉장히 다른데 Happy are those who know they are spiritually poor. 자기들이 영적으로 가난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행복하다. 여기 주어는 아는 사람들인 거죠. 아까는 하나님이 주어고 이번 사람들이 주어입니다. The kingdom of heaven belongs to them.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에게 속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절로 하는 말씀이니까, 나눔이니까 다양한 번역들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이니까 이것저것 다 보는 거예요. 제가 메시지를 살펴봤는데요. 메시지를 보고 충격을 먹었습니다. 일단 한글로 찾아봤거든요. 한글 번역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벼랑 끝에 서 있는 너는 복이 있다. 벼랑 끝에 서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너희가 작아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다스림은 커진다. 꽤나 충격적이죠. 그래서 영어를 찾아봤더니 한글마저 의역이 있더라고요. 영어로는 You are blessed when you are at the end of your rope. 끈을 붙잡고 있는데 마지막에 대롱대롱 막 달려 있을 때 여러분들은 복됐습니다. With less of you, there's more of God and His rule. 그 뒷부분은 한글 번역과 비슷하죠. 근데 앞부분은 영어를 또 한국말로 의역해가지고 벼랑 끝에 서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번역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만큼 이 본문에 대한, 이 구절에 대한 이해들이 참 많구나라는 것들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아까 보았던 것처럼 CEV라는 번역하고 Good News Bible을 보면 주어도 다르고요. 하나는 하나님이 주어고, 그러니까 이 풀어냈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주어고 하나는 여전히 사람들이 주어입니다. 저는 공동번역 개정이 제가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그 흐름에 제일 어울린다 생각을 하는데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여전히 저는 Good News Bible처럼 사람들을 주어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런 차이들이 왜 생길까인데요. 문제는 저희가 복이란 단어를 성경에서 만날 때 구약에 보면 복을 얘기하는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게 좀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죠. 창세기 28장에 복이란 단어가, 복을 주다라는 동사가 맨 처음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렇죠? 근데 또 우리가 유명한 구절이 있잖아요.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공동번역 같은 경우는 복되어라 라고까지 외치는 모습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게 창세기 1장 28절하고 시편 1편 1절하고 똑같이 복이 나오지만 히브리어로는 다른 단어가 쓰이고 있거든요. 첫 번째 쓰이고 있는 창세기 1장의 단어는, 자, 오늘의 히브리어. 매주 히브리어 한두 개씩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주의 히브리어. 창세기 1장 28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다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이거 외우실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면요, 바락 오바마 있잖아요. 오바마가 성이 복신 거예요. 복 오바마. 그렇죠? 실제로 그 바락이라는 어근은 이 어근하고 같은 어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복씨예요. 예. 그게 이제 <laughs> 복씨. 오바마의 성은 복입니다. 복씨. 근데 뒤에 나와 있던 시편 1편 1절에 나와 있는 복 있는 사람 할 때 외치는 식의 느낌은 아슈레이라고 되어 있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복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 능동적으로 하시는 거죠. 근데 아슈레이라는 단어는 번영하고 평화롭고 온전한 샬롬의 상태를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슈레이라는 시편 1편에 나오고 우리 마태복음 5장의 배경이 되는 이 복, 행복은 그야말로 행복의 상태에 대한 감탄을 던지는 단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단어 두 개를 복주다, 바락 오바마 할 때 바라크랑 아슈레이라는 단어를 비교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거나 호의를 베풀거나 은혜를 끼치는 바라크의 개념에서 복준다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오늘 본문에 있는 아슈레라는 단어는 복을 주거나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 행복, 특권 또는 행운이 누군가에게 주어진 상태를 나타내는 감탄의 묘사이다. 행복의 상태를 강조한다. 또 이것은 다른 사람의 좋고 행복한 상태에 대한 진실된 축하와 인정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설명을 합니다.
물론 이렇게 나눠도 관계가 있지요. 이렇게 행복한 상태가 되려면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그런 상태가 되니까 이걸 완벽하게 구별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을 구별하는 게 우리가 산상수훈 혹은 팔복을 우리에게 적용하는데 나름대로 의미 있는 차이를 가져오게 됩니다. 만일에 이게 하나님께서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라고 하나님의 능동적인 것으로 번역을 하면 우리는 어떻게 적용하기가 쉬워지냐 하면, 아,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지. 하나님 복 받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내가 심령이 가난해져야지 라고 내가 어떤 것을 하고자 하는 결단으로 이 본문이, 이 말씀이 적용될 가능성이 꽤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외치는 것은 내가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한다기보다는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되어가고자 하는, 조금 다르긴 하죠. 개별적인 행동을 내가 한다기보다는 나의 존재 자체가 그런 사람으로 변해가서 그러한 상태에 이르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게 되고, 또 다른 것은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인정해주는 그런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한 번의 행동으로 바뀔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존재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이죠. 조금 어려운 단어를 쓰자면요. 제가 아까 난 톰이야 안녕 이거 했으니까 이제 뒷부분 조금 어렵게 이거를 이렇게 개념으로 쓰자면 이 5장 3절은 팔복은 또 크게 봐 산상수훈은 어떤 행위보다 특별히 이 팔복은 존재에 더 관심을 갖고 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면 구체적인 이런 일들이 너의 의무니까 해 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덕을 가진 사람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아까 있었던 공동번역, 행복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라는 번역, 그 다음에 Good News Bible에 있는 Happy are those who know they are spiritually poor 라는 번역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그런데 제가 Good News Bible을 제가 약간 바꿔봤어요. 이게 이제 성서학을 전공한 사람이 할 수 있는 특권, 건방진 특권인 거죠. 다른 사람이 막 번역을 했어도 제가 생각하기에 원문의 뜻을 조금 더 이렇게 하면 잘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바꾸는데요. 어떻게 바꿔봤냐 하면 Good News Bible은 Happy are those who know they are spiritually poor. 그렇죠? 내가 영적으로 가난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라고 번역을 해놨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거기서 안다라는 걸 빼는 게 원래 이 본문의 어떤 힘을 더 잘 드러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Happy are those who are spiritually poor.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그래서 행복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라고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동작 행위가 아니라 존재에 대한 말씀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적용은 내가 뭘 하자라기보다는 이것을 인정하자. 이런 사람들이 행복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관점을 갖자. 그런 관점으로 내가 변화되자라는 것이 조금 더 적절한 번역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마지막 그 다음 문제는 뭐냐 하면 심령이 가난하다는 뜻이잖아요. 네, 이제는 제 얼굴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먼저 요거는 조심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해야 되는 부분은 이 해석이 어떤 물리적인 실제적인 가난을 과도하게 혹은 일반적이라도 미화하는 해석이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본문을 보면서 가난을 미화한다라는 것은 가난해보지 않은 사람의 순진함이다 라고 이야기까지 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 본문은 물리적인 가난보다 뒤에 어쨌든 심령이 가난하다는 표현이 붙어 있어요. 이게 너무나 다양한 해석들이 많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 본문을 읽을 때 어떤 느낌을 맨 처음에 받으시나요? 심령이 가난하다. 제가 보기엔 가장 일반적으로는 겸손하다라는 느낌이 대중적인 이해인 것 같습니다. 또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상한 심령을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갖고 있다. 이 정도가 이 심령이 가난하다의 의미로 우리가 여기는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것의 반대는 뭐냐 하면 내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고 내 자신을 의지하고, 아까 번역에서 하나님만 의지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했잖아요. 반대로 내 자신을 의지하고 또 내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는 것. 이런 현대적인 시대 상황이 이 5장 8절과 반대되는 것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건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되는 굉장히 이상적인 상태로 여겨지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가난하다는 건 아까 미화하지는 말자고 했습니다만 가난하다는 것이 겸손하다는 의미일까요? 가난한 건 그냥 가난한 거예요. 가난한 건 어떻게 보면 사실 시라든지 노래들을 듣다 보니까 그 가사들이 뭐 가난한 우리들의 뭐 가을, 가난한 우리들의 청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약간 낭만적인 느낌을 주기도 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푸어하다는 걸요, 다른 비슷한 말로 바꿔보면 빈궁하다, 핍절하다, 파산했다 라고 이것을 이해하면 느낌이 확 다른 거죠. 가난의 현실을 생생하게 느끼게 만든 단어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영적으로 혹은 영혼이라는 in spirit을 더해서 번역해 보면, 자, 심령이 가난하다는 표현은 영적으로 빈궁하다, 영혼이 핍절하다, 영적으로 파산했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떠신가요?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표현이 줬던 어떤 그래도 익숙하고 겸손하고 내가 그렇게 돼봤으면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보고 싶은 그런 표현이, 만일에 우리가 이것을 영혼이 핍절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영적으로 파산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라고 번역하면 우리에게 어떤 뜻으로 다가올까 생각이 됩니다. 아주 노골적으로 말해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을 영적인 거지, 신앙적 거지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싶은 거죠. 아니, 영적인 의미에서의 거지가 아니라 진짜로 영적으로 거지인 거예요. 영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거죠. 영적으로 핍절한 것입니다. 밥 에크블라드라는 교수님은 저주받은 사람들과 성경을 같이 읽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항상 자신을 여기는 사람들을 묘사하는 글을 쓰셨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아웃사이더, 아싸란 자신들은 언제까지나 가난과 배척 속에서 살 수밖에 없으며 이런 상황은 절대로 바뀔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다시 말해 자신들은 저주받은 인생이거나 이 책에서 자주 언급하듯이 더럽게 꼬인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이거 붙여볼까요? 영적으로 더럽게 꼬인 사람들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영적으로 파산했다는 어떤 의미일까요? 신앙적으로 가진 것이 없고 신앙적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적으로 무력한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천국을 소유했다고 선언합니다. 사실 이런 식의 행복에 대한 개념은 일단 첫 번째로 당시의 배경이었던 그리스 사람들의 생각하고도 완전히 대조됩니다. 그리스 사람들은 사람들이 덕이 있고 그 덕 때문에 이렇게 번성하는 행복한 사람이 된다면 그들은 사회의 어떤 영웅과 같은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덕스러운 사람이라면 삶이 번영할 것이고 사회의 영웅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우리 주님은 덕스러운 사람은, 행복한 사람은 영적으로 파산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 뒤에 있는 표현 그대로 가난한 자가 영적으로 파산한 사람이 번영하는 자일 수 있는 이유는 진짜 번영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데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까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 하나님을 소유하는 것은 어떤 사람의 능력, 심지어 그 사람의 신앙적 능력, 영적인 능력과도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빈궁한 사람이 행복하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가진 사람은, 근데 질문을 들죠. 물론 하나님 나라를 가지면 그건 이미 영적으로 빈궁한 게 아닌 거 아닌가? 이미 영적으로 풍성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당연히 행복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생각하기 전에 이 본문은 일단 그 행복이 영적으로 무력한 사람들에게 주어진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저한테는 이렇게 생각이 되었을 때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너무나 전복적이었습니다. 너무나 급진적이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얘기를 해도 뭔가 영적으로 풍성한 사람이 되고 하다못해 겸손이라는 덕이라도 풍성한 영적인 겸손이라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일도 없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하늘나라인데요. 하늘나라, 즉 하나님 나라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볼 때, 아, 내가 옆에 사람 비교했을 때 난 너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라고 낭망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선물로 주어집니다. 그런데 어느덧 우리는 교회에서도 신앙적으로 뭔가 있는 사람들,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교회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여기 하나님 나라는 이사야서 61장, 사실은 산상수훈 팔복의 배경이 되는 본문인데요. 그 표현을 빌자면 가난한 사람, 마음이 상한 사람, 포로된 사람, 갇힌 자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자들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우리의 완벽한 아무것도 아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맨 처음에 들었던 표현이 영적으로 너무나 궁핍해서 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 한마디로 쓸모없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이것이 근데 쓸모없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 복을 우리가 감탄하는 것이 우리의 적용이 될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우리들은 이러죠. 하나님 앞에서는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알 수 없다고 찬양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 사이에 같이 서게 되면 나는 쟤보다 조금 더 쓸모 있는 것 같습니다. 혹은 뒤집어서 나는 저 친구보다 난 더 쓸모가 없어서 나는 더 불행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내가 쓸모없음을 고백한다 하더라도 형제자매들과 함께 있을 때 동시에 나의 쓸모없음을 고백할 수 없다면 그것은 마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는 미워하는 사람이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씀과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이죠. 영적으로 파산한 사람들, 아무것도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 나라에 기여할 수 없는 것 같은 없는 사람들에게 천국이 주어진다라는 선언은 오늘 부제인 거죠. 종교적 우생학에 대한 반란입니다. 제가 이 나눔을 준비하면서 주의 은혜로 어저께 최종원 교수님의 페이스북 포스팅을 보았거든요.
20세기 초반에 우생학이라는 것이 등장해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들고자 인간이 더 번영하고 더 행복하기 위해 과학을 도구로 이상하고 별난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을 정당화했던 것이 우생학이었습니다. 그리고 종교가 그것의 후원자가 되었었죠. 그런데 그 설명을 보면서 저는 종교적 우생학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더 경건한 교회, 더 경건한 공동체, 심지어 하나님의 거룩한 사회를 만들겠다고 영적으로 파탄난 사람들, 영적으로 불순한 사람들, 영적으로 위험한 사람들, 영적으로 이상하고 별난 사람들을, 물론 다 따옴표를 써야 되겠죠? 제거하는 것을 종교와 신앙의 이름으로 정당화하는 것, 저는 종교적 우생학이라고 불러보고 싶습니다. 이 오늘 8개, 9개의 행복에 관한 예수님의 선언 중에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영적으로 파산한 사람은 복이 있다는, 행복하다는 선언은 그러한 종교적 우생학에 대한 반란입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닐 뿐만 아니라 행복은 영적순도 아니라는 선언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천국을 가진 사람들 혹은 천국을 가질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 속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영적으로 뭔가 좀 있고 영적으로 기여할 것이 있어야 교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는 근본적인 자격이 생기는 것 아닌가요? 물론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들만 행복하다는 아니죠. 읽다 보면 맨 마지막 10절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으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라는 똑같은 이유를 달고 있는 조금 다른 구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파산된 사람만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다른 방식으로 천국을 소유한다고 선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5장 3절 말씀에서 주님은 인간의 번영과 행복과 관련해서 맨 처음으로 영적으로 파산한 사람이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하늘나라는 영적으로 부유하든지 영적으로 파산했든지 사람을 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팔복은 이렇게 하면 복을 받는다는 복받는 비결들이 아닌 거죠. 어떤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들인지, 어떤 것이 인간의 행복의 비전인지를 보여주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들의 개별적인 행동들보다 삶을 바라보는 시각, 세계관의 변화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복을 아는 사람으로 우리의 존재의 변화를, 우리의 존재가 변화하라고 초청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가져야 되는 시각의 변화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것, 영적인 의미에서조차 아무것도 없는 것이 행복한 상태라는 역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것도 것이 없어서 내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영적으로 뭔가를 채워가고 부자가 되는 가운데 나를 높여가는 것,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참된 인간의 번영은 일반적인 의미이건 신앙적인 의미이건 별나고 이상한 사람들, 그래서 아무것도 기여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의 번영을 축내는 것과 같은 사람들을 제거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그 존재 자체의 행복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 존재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 인간 존재 그 자체에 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 주님의 말씀입니다. 행복합니다. 영적으로 빈궁한 사람은 하늘나라가 그 사람 자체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